반갑습니다. 14주차 두 번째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통계적 방법의 출발점인 Liouville 방정식을 썼어요. 그래서 이것은 여기 위치 벡터 X, Y, Z 방향 세 성분이 있겠고, 그 다음에 속도 벡터, particle의 속도 벡터 또 세 방향이 있겠고, 그 다음에 그 영향을 미치는 외력 또 세 방향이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복잡한 식인데, 이것을 단순화하기 위한 이것은 이제 풀기가 너무너무 어려우니까 단순화한 것이 Boltzmann equation. 단순화하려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제가 따르겠죠. 전제. 어? 그래서 이것은 이제 single particle에 대해서, 저것은 여러 particle을 동시에 표현한 거라면 이것은 이제 single particle에 대해서 그 particle이 옆에 있는 다른 particle하고 binary 충돌 정도만 고려하지, 입자가 굉장히 많아서 다중 충돌은 너무 어려우니까 single particle 중심으로 binary collision, 이중 충돌 정도 고려하자. 풀 수 있는 문제로 지금 바꿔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그 전제 중에 하나가 molecular chaos를, 분자 혼돈을 정의하면 이 식이 이제 거의 그대로인데 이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공간이 없으니까. 모양 거의 비슷하죠? 거의 비슷하고, 요 summation이 없어졌지? Summation K가 1에서 n개였는데 이제 한 개, 한 개니까 이제 이렇게만 쓴 거야. 한 개, single particle로. 그쵸? 그 대신 이제 여기에 우측에 뭔가 하나가 생겼어요. 우측에. 그죠? 저기 0이었는데 우측에 하나. 그러니까 하나를 중심으로 표현하니까 그 하나에 영향을 주는 거를 우측에다 이제 표현을 한 거야. J 쪽에. 이렇게. 그래서 J는 이제 1, 2, 3. 1, 2, 3은 뭐야? X방향, Y방향, Z방향. 속도도 U, V, W라고 생각하면 돼. Particle의 그 방향. 그 속도, 위치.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외력. 외력.
그래서 NF가 N 곱하기 F죠. N 곱하기 F가 뭐냐면 이건 number density, 입자의 그 농도라고 보시면 돼요. number density, number density, 입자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 density. 이것은 이게 normalized velocity distribution function, 음? Normalized, 무차원화한 normalized velocity distribution function 이렇게 얘기하고, 얘는 이제 그 충돌의 영향을 고려하는 거예요. 충돌. 지금 입자 하나를 중심으로 놨을 때 다른 애가 와서 딱 때렸다. 그 영향을 우측 항에 담아 놓는데 이게 충돌 영향. 그래서 이걸 non-linear collision integral이라고 불러요. non-linear 비선형 non-linear collision 적분 integral. 그리고 이 적분식이 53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적분 이중 적분해서 이렇게 식이 있으니까 생략하고. 그래서 이것을 다시 요약하면 Liouville equation은 여러 개의 입자에 대한 지배방정식이고 Boltzmann equation은 하나의 입자에 대한 지배방정식이고, 그래서 다른 영향권은 우측에 이런 source term처럼 처리를 해서 이제 어떤 특정 입자의 거동을 표현할 수 있게 됐고, 이것을 풀면 F를 구하는 거예요. F. 즉 속도 분포를 구해내는 거예요. 어떤 그 특정한 이거를 솔루션을 풀면 이제 F를 구해낸 거죠. 맥스웰 그 Boltzmann equation으로 변형한 다음에 저걸 풀면 F를 구할 수 있는데, 일단 이게 F가 구해지면 이제 다 우리가 알고 싶은 다른 거 밀도도 구할 수 있고 이제 유동 속도도 구할 수 있고 그 입자들 그 각 입자에 대해서 이 식을 다 푸는 거지. 입자 하나하나 이 식을 푼다. 그래서 요 속도 distribution, 입자에 대한 속도를 다 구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모아가지고 밀도도 구할 수 있고 또 유동으로서의 속도도 구할 수 있고, 이건 입자로서의 속도 분포.
이건 그래서 구할 수 있고 또 온도도 구할 수 있다. 온도 T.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지금 이제 손으로 풀기는 <laughs> 어렵고 스토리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통계학적인 방법으로 유동을 푸는 것은 결국 입자를 하나하나 푸는 건데 그 입자도 확률론적의 관점으로 푸는 거고 확률론의 그 어떤 입자의 속도나 존재에 대한 지배방정식을 Liouville equation이라고 하는데 저건 너무 복잡해서 여러 여러 입자를 동시에 표현하고 있는데 저걸 한 개 입자 중심으로 바꿔 표현한 것이 Boltzmann equation이고 이것은 이제 잘하면 풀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풀었다고 치면 F가 답이 나오는 건데 F를 구하는 건데 F만 구해지면 이것들 다 합산해서 밀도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유동으로서의 속도라든가 또 전체 대표의 속도도 다 구해낼 수 있다. 이런 식이 되겠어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이제 이걸 구체적으로 풀어낸 것이 풀어내는 이론이 Chapman Enskog theory인데 이거 풀어내는 것도 또 만만치 않아요. 굉장히. 이걸 이제 그 다음 단계 볼츠만 이걸 이제 풀어내는 그 단계가 이론이 채프만과 엔스코그 theory인데 이건 기본적으로 이 솔루션을 이제 다 무차원화한 요 hat이 붙어 있으면 이건 무차원 값이에요. 무차원한 내용은 생략할게요. 그냥 무차원화해서 무차원 solution이 F라고 하면은 무차원 솔루션 무차원한 식이 소개가 되긴 돼야 되겠네. 무차원 하면은 <clears throat> 식이 <clears throat> 57번식으로 이게 길어지면은 더 헷갈릴 수 있지만 건너뛰기는 어렵고 요 Boltzmann equation을 무차원화해. 예? 저것을 무차원화하면은 그래서 F를 F hat으로 무차원 값으로 바꿔주면 그게 equation 57번식이 돼요. 57번 여기서 다 이 hat 모자를 다 붙이면 이게 이제 무차원 값을 hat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표기를 다 hat을 붙여. 식이 좀 낯설다고 해도 주눅 들 필요 없어요. 여기 다 암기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냥 어떤 식이 있다. 아까 저 Boltzmann equation을 무차원화 했다더라. 아, 그럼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특징이 무차원화 하고 나면 이게 Knudsen number가 여기 나타나요. Knudsen number가 무차원화한 결과로서 Knudsen number가 나타나. Knudsen number가 나타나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만약에 Knudsen number가 0에 가깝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연속체로 가겠지? 연속체. 연속체. 이게 비록 그 분자 모델이지만 Knudsen number에 따라서 분자 모델로 각각의 입자를 풀어서 다 합산하면은 이제 전체 연속체로서 것도 표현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만약에 Knudsen number가 굉장히 큰 값이면은, 아니지, 큰 값이 아니고 0에 가까워야지. 연속체면 0에 가까우면 이제 연속체 가까워지죠. 연속체 0에 가까워지면 커지면 free molecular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거면 이제 자유분자 운동이 되지. 아주 희박한 자유분자 유동이 되는 거고, Knudsen number가 0에 접근하면 이제 연속체가 되는 거죠. 다 알다시피. 그래서 이 식은 Boltzmann equation은 통계적인 방법은 연속체도 가능하고 자유분자도 가능해요. 본질적으로. 그러나 이제 입자가 너무 많은 경우는 계산이 복잡하니까 굳이 저렇게 안 하고 continuum equation 풀면 되잖아요. Continuum flow를 풀면 되는 거니까 보통은 이제 입자수 적은 그리고 자유분자 운동의 경우에 대해서 하겠지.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제 general하게 푸는 그 솔루션이 이렇게 그 Chapman and Skog는 이걸 풀기 위해서 이 솔루션을 0, 1차원 저렇게 복잡한 문제 풀 때 그 nonlinear 방정식 푸는 방식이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linear로 가정하는 거예요. linear로 바꾸는 거. 우리 수치 해석하듯이 linear로 바꾸는 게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이제 perturbation theory인데 이게 너무 이제 깊이 나가가지고 이게 좀 어렵긴 한데 그 섭동 이론이라고 있어요. 섭동 이론, 섭동 이론 유체역학에서 이제 상당히 깊이 있는 이론인데 perturbation, 네? perturbation, perturbation, per, per, perturbation, perturbation theory. Perturbation theory는 이렇게 답을 찾는 거예요. 이 답을 알고 싶은데 이 답은 그 솔루션에 0차, 0차 미분, 그 다음에 1차 미분, 2차 미분, 3차 미분 해서 앞에 이제 어떤 그 계수가 이제 쭉쭉 곱해지는 거야. 마치 그 Taylor series expansion처럼 어떤 이 변화에 대한 지배 방정식을 찾을 때 그 솔루션이 0차식일 수도 있고 1차식일 수도 있고 미분 방정식으로 1차 미분, 2차 미분 다양하게 솔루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이걸 다 더해. 그러면은 더해서 이 계수만 적당히 조절하면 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게 이제 소위 perturbation theory인데 이걸 이제 여기다 대입해요. 만약에 선형식 같으면 이제 여기까지만 있으면 되는 거고 2차식이면 여기까지 답이 나올 거고 3차면 또 하나 한 항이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 이제 대입해 가지고 0차식끼리 비교하고 1차식끼리 비교하고 2차식끼리 비교하면 이제 답을 얻어낼 수가 있는데 그냥 perturbation theory라는 게 있다. 비선형 방정식을 푸는 것 중에 한 가지는 그냥 선형화해서 computation으로 푸는 방법이 있고 이론적으로 푸는 것은 거의 유일하게 이렇게 perturbation theory라고 솔루션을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해서 미분, 0차 미분, 1차 미분, 2차 미분, 3차 미분 이렇게 쭉 합으로 Taylor series expansion처럼 이렇게 해서 대입해서 각 차수별로 비교를 하면은 이제 솔루션을 구해내는 거죠. 이제 그런 방식이에요. 그런 방식이고 이렇게 해보니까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가 이제 나오냐면 그냥 바로 이제 결론으로 가면 이 perturbation theory에 우리 여러분들 자료에 보면은 14페이지 봐요. 14페이지 자료 보면 채프만 앤스콕 이론에 의해서 볼츠만식을 풀면 perturbation 이론에 의해서 zeroth order 방정식, first order 방정식, second order 방정식 등을 구할 수 있는데 만약에 zero order 방정식을 구하면 그게 알고 보니까 오일러 방정식이라는 거고 first order 방정식을 구해보니까 그게 결과적으로 나비아스토크 방정식이 되더라. 그리고 second order 방정식은 버넷 equation이 되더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 Liouville 방정식 또 Boltzmann 방정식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풀어낸 이 식이 결국 그 continuum하고도 연결이 될 수 있는 거지. 이거 지금 입자에 대해서 했지만 이걸 다 합산하면 continuum의 오일러 방정식으로도 갈 수도 있고 그 나비에 스토크 방정식으로 갈 수도 있고 버넷 방정식으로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이게 통합적으로 사실 통계역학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입자를 가지고 풀지만 합산하면 다 연속체 또는 비연속체 다 다룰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이 정도로 설명을 하고 이제 남은 부분이 liquid flow, 지금까지는 gas flow에 대해서 한 거예요. Liquid flow는 안 했어, 사실상. 물론 이 통계 방법은 liquid도 풀 수 있긴 해요. 풀 수 있긴 하지만 이런 그 molecular theory 또 gas dynamic은 이제 그 gas kinetic theory는 가스에서 나온 가스에 적합한 이론이기 때문에 액체에서는 잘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그 논문의 나머지 부분이 뭐냐면 8장 liquid flow 액체 유동, 그 다음에 9장 surface phenomena, surface phenomena 8장과 9장 표면 현상, 그 다음에 이제 10장이 결론이니까 10장이 결론. 이제 여기 두 섹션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liquid flow 부분을 좀 빠르게 한번 봅시다. 빠르게 보시면은 여기서는 이제 Newtonian, 뉴턴 유체가 나오고, 뉴턴 유체, 그 다음에 비뉴턴 유체, 비뉴턴 유체 두 가지가 나와요. 우리가 보통 공기나 물 같은 경우 뉴턴 유체, 공기, 물, 여기 액체니까 물로 해봅시다. 물 같은 경우는 뉴턴 유체라고 부르고 Newtonian fluid라고 하고, 이제 특성이 있어요. 이게 이런 특성이 없는 경우는 이제 non-Newtonian fluid라고 해서 대표적인 게 폴리머. 폴리머를 뭐라고 그래? 폴리머. 그 분자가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 걸 폴리머라고 하죠. 폴리머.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 나는 거. 폴리머. 이 polymers. 그래서 뉴턴 유체는 어떤 거예요? 뉴턴 유체는 뉴턴을 만족시키는 거지. 예, 그 shear stress가 mu du dy. Shear stress가 속도의 선형에 비례하는 거가 이제 뉴턴 유체고, 선형이 아닌 non-linear, 이거 비선형, 이 관계가 비선형이면 비뉴턴 유체라고 불러요. 이게 뉴턴의 점성 법칙이잖아. 뉴턴의 점성 법칙. 뉴턴의 점성 법칙을 만족하는 유체를 뉴턴 유체라고 부르고, 뉴턴의 점성 법칙하고 잘 안 맞는 유체를 non-Newtonian fluid 또는 우리말로 비뉴턴 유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속도 기울기하고 얘하고 선형적이잖아요. 선형관계, 여기 상수고, 근데 여기 한 번 미분한 거니까 선형이라고 볼 수 있지. 이것은 이제 비선형인 거예요. 뭐 두 번 미분, 세 번 미분해서 맞춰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료로 보면 이 부분을 <clears throat> 자, 이제 유체 유동으로 넘어갑시다. 거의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 유체 유동이 몇 페이지 나와? 자료 19페이지 나오죠? 19페이지. 자, 자료로 와서 여기 19페이지를 한번 봅시다. 19페이지 있죠? 여기서부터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액체 유동은 이제 연속체 관점에서 액체와 기체는 동일한 운동 방정식을 따르기는 하지만 특성이 꽤 다르다. 그래서 이제 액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별도로 좀 해야 돼요. 별도로 하는데 처음에 이제 20페이지 보면은 그 정의가 나오죠. 유체의 정의가 뭐였지? 유체의 정의. 고체와 유체의 다른 점? 전단력이지. 전단력을 가했을 때 버티면 고체, 못 버티면 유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의 자체가 연속적인 변형이 없는 한 유한한 전단 응력을 지탱할 수 없다. 즉 전단 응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냥 쭉 무너지는 게 유체잖아요. 물 같은 거 여기다 놓고 이렇게 싹 쓸면은 그냥 그대로 밀리지. 고체는 버티고, 그게 이제 유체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체는 이제 비압축성이지만 압축성인 경우도 있다. 이 얘기가 좀 나오고, 자, 이제 비뉴튼 유체, 비뉴튼 거동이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22페이지에 나오는데요. 어떤 조건이 있어요. 이런 조건을 넘어서면 이제 비뉴턴 단계로 간다. 폴리머 같은 경우도 특정 조건에서는 이런 선형 관계를 갖지만 조금 더 어떤 조건이 달라지면 이제 비선형으로 빠지는데 그 조건식이 이거예요. 감마 dot, 우리가 이거 속도 구배를 다른 말로 감마 dot이라고 쓰고 변형률이라고 하지. 변형률. 여기 Y 방향으로 이렇게 잘 찌그러지는가? 변형률. 고체에서는 이걸 변형률이라고 하고 유체에서는 이제 속도 분포, 속도 기울기라고 봐도 되겠지. 변형률. Strain rate, 변형률. 기억나죠? 이런 단어? 고체역학에서 배웠을 거야. Strain rate, 변형률. 변형률이 어떤 특정한 값보다 커지면 이제 비선형으로 바뀌어요. 요 변형률이 특정한 기준, 특정한 기준이 뭐냐면 2배의 E 나누기 T야. E 나누기 어떤 주기. 여기서 주기는 분자의 주기예요. 분자의 주기. 여기서 T는 분자의 타임이지. Time scale. Time scale.
또는 t분의 1이니까 frequency지. 예? 분자의 frequency. 분자의 frequency. 그래서 이런 조건보다 커지면 커지는 분자의, 그러니까 분자의 이제 time scale을 계산할 수 있으면 2 나누기 이 값보다 만약에 이 거동의 비뉴턴 거동의 시작 여부를 이 식과 이거를 비교해서 크면 이제 비뉴턴으로 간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하느냐? 다음과 같이 구해요. 이렇게 m 시그마 제곱 나누기 엡실론의 루트 이렇게. M은 분자의 질량, 이 분자가 있다고 치면은 분자의 질량이 M이고 분자의 직경이 시그마고, 그 다음에 여기 엡실론은 에너지인데 에너지 스케일이야. 에너지를 대표하는 어떤 크기, 에너지 스케일. 요것은 분자의 크기 스케일. 그럼 한번 생각해 봐요. 에너지니까 2분의 1 mv 제곱을 생각해 봐요. 2분의 1 mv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 뭐 2분의 1 필요 없고 여기 mv 제곱 하면 에너지고 여기는 m 이 길이지, 길이의 제곱. 여기는 속도의 제곱이고 길이의 제곱 하면 시간이 남지. 이렇게 하면 시간의 제곱이 돼요. 그렇겠지. 여기는 속도의 제곱이 여기 밑에 들어가고 m, 이게 대략 mv 제곱에 해당하니까, 에너지니까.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나누면 시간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루트를 씌우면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특성 길이를 뽑아낼 때는 그것과 관련된 주요 물리량을 잘 적당히 조합해서 시간을 뽑아내고 싶으면 시간이 되도록 정렬하는 거야. 그래서 시간이 된다. 지금 여기가 크기가 있고 어떤 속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으니까 속도를 가지고 에너지 스케일을 만들어내고 길이 가지고 요걸 만들어내서 이렇게 하면 시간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뽑아내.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잘 비교하면 돼. 이렇게 해보면 물 같은 경우에는 요 t가 굉장히 작아요. 0에 가깝게 굉장히 작아. 그 무슨 뜻이야? 시간이 0에 가깝게 작으면 요게 굉장히 크다는 거지. 시간분의 2니까 이건 굉장히 커. 물 같은 경우에 이게 t가 0에 가까우니까 이게 거의 무한대까지는 아니지만 편의상 굉장히 크다. 그런 뜻은 뭐야? 변형률이 그냥 거의 선형이다. 이것보다 큰 일은 거의 안 나타난다. 그런 뜻이고, 비뉴턴 가스 같은 경우는 t가 그냥 finite, 유한해요. 유한해.
예? 어떤 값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어떤 값이 나와. 그래서 쉽게 선형을 이탈해. 비선형으로 빠져요. 그래서 비뉴턴 거동을 갖는다. 그래서 그러면 어떤 조건에서 이게 뉴턴 유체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조건을 쓰라. 그러면 이제 이거가 되겠고, 여기서 이 타임 스케일은 다음과 같이 분자의 크기와 속도를 알면, 또는 속도로 대표되는 요 에너지 스케일과 길이 스케일 또 질량으로 해서 구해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조금 쉬었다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이론은 다 끝났고, 대표적인 연구 결과 하나가 나와 있어요. 우리 여기 지금 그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이게 아주 유명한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이 연구 결과를 짧게 소개를 하고 세 번째 강의 시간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표면 현상 짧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쉬었다가 제 3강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